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393장 함께 하겠습니다. 393장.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은 힘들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예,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6장 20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6장 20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58페이지 봉독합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의 16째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하루 시작하시는 여러분께 주님의 은혜가 가득히 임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히브리서의 가장 핵심적이면서도 독특한 논지는 대제사장 기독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다라는 내용이죠. 이 주제가요, 어제 읽었던 4장 14절에서 5장 10절 부분에 압축해서 설명이 됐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좀 더 심도 있는 논의가 어디에 나와요? 7장 1절부터 10장 18절까지입니다. 예, 이 7장부터 10장까지에 걸쳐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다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또 심도 있게 설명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그렇죠. 대제사장 기독론을 처음 이제 시작해놓고 서두 운을 딱 띄워놓고 그리고서는 5장 11절부터 6장 20절 오늘 말씀 이 부분에서는 그 논의가 잠시 중단이 됩니다. 중단이 되고 7장부터 다시 들어가요. 사실 논리 전개상으로만 보면 오늘 말씀 이 내용은 굳이 없어도 될 부분입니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왜 들어가냐? 히브리서는 설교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설교는요, 설교란 게 그렇잖아요. 논리 전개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적용이 나오게 돼 있어요. 나와야 됩니다. 바로 이 부분이 또 적용 권면 부분입니다. 일단 시작한 대제사장 기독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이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개할 수도 있지만요. 지금 이 책을 읽는 성도들의 영적 상태에 관련해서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될 문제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크게 경고와 격려로 나누는데, 경고 부분이 5장 11절부터 6장 8절까지입니다. 자, 이 경고, 뭔 경고예요? 지금처럼 하면 안 된다라는 이유예요. 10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 되셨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생긴 겁니다. 근데 11절에 말씀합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근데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보니까 아직은 안 되겠다는 거예요. 왜? 듣는 것이 둔하니까. 그래서 12절부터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신앙 연륜으로만 보면 이미 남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 짬밥인데 사실은 너무도 미성숙하다는 거죠. 오히려 기초부터 다시 배우고 훈련 받아야 될 처지다. 그러니 어떻게? 6장 1절부터 3절까지 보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신앙의 초보적인 단계에서 벗어나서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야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근데 그 기본적인 내용은요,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들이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거기에 머무르려고 그냥 그걸 알고서 아 그렇구나 끄덕끄덕 이 수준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기초를 통해서 더 깊은 데로 나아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6장 4절에서 8절까지 부분, 이건 히브리서에서도 굉장히 난해한, 가장 난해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한 번 믿은 사람이 또 타락하면 다시는 회개할 수 없다? 진짜 그런 건가요? 이게 정말 그렇다면, 이게 그냥 이 진리를 교리적 진술이라면 얼마나 무시무시한 얘기예요. 더더군다나 한번 믿은 자가 또다시 타락하면 또 회개 못한다라는 건, 이거는 성경의 다른 부분들하고도 전혀 일치하지 않습니다. 회개하면 받아주시고 또 회복시켜주시고 그런 분이 하나님이지, 한번 믿었다가 또 타락했다고 다시 회개 못한다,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런 내용이 나왔을까? 여러분, 말씀드렸죠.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 이 부분은 교리적인 어떤 설명이 아니고 권면입니다. 권면이고 적용이라고요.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확정 짓는 내용이 아니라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 이렇게 될지도 모르니 정신 차려라 라고 지금 그렇게 권면하기 위한 거예요. 실제로 헬라어 원문에서 보면 4절이 한번 빛을 보고, 지금 우리 개역개정엔 잘 안 나타나 있는데 4절이 원래는 왜냐하면 이라는 그 부사로 시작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러지 않으면 퇴보하고 다시 타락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칫 구제불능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회개를 못할지도 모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끔찍하냐. 그러니 그런 일 없도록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 얘기인 거예요. 지금 개역개정만 해도 잘 안 나와 있는데 표준 새번역을 보니까 6절이요. 6절이 때문입니다 라고 끝나더라고요. 예. 이것을 해야 된다. 성숙한 대로 나아가야 된다. 한번 빛을 받고 뭐 이런 얘기가 쭉 나온 다음에 6절 마지막에 그러기 때문입니다 로 끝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열심을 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더 배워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래야 구원받고 그래야 천국에서 좋은 상급을 받고 그래 아닙니다. 이미 그건 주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건 확정돼. 우리가 내가 뭘 더 해서 천당 가겠다, 내가 더 해서 내가 구원받고 내가 더 해서 좋은 상급을 받겠다, 그 안 돼요. 그거는.
근데 그러면 우리가 왜 더 열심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그 상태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퇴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내가 가만히 머무르는 줄 알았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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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진 걸 그냥 까먹고 있었던 거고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고 퇴보하고 있었던 거고 다른 사람들이 앞으로 나가는 동안에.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신앙에 있어서 어린아이 상태에 머물 겁니까? 그래서 결국은 더 퇴보할 겁니까? 아니면 앞으로 나아감으로써 성숙한 신앙인으로 더 성장할 겁니까? 우리 모두가 완전한 대로 나아가서 보다 성숙한 신앙인들로 자라나는 그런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자, 근데 6장 9절부터 20절까지는 격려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끝까지 인도하실 줄 믿는다라는 거죠. 9절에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앞에는 경고, 무시무시한 경고를 했지만 우리에겐 이미 약속이 주어져 있다는 거죠. 독자들이 4절에서 8절까지의 언급한 한 번 믿은 자가 또 타락해서 그러면 또다시 그 회개할 수 없고 뭐 결국은 심판받을 거야 라고 하는 그 경고, 독자들이 여기엔 빠지지 않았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설교할 때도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다른 분들 중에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는 그런 경우는 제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잘 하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설교할 때가 있거든요. 딱 그거예요. 예, 그겁니다. 근데 이 독자들한테 당신들은 그래도 저 괜찮습니다. 당신들은 이렇게까지는 안 됐습니다. 예, 너희에게는 뭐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근거는 뭐예요? 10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불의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하지만 이 약속은 어떨 때 보장이 되냐? 11절 12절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이전과 동일한 부지런함으로 신앙생활에 임할 때에, 그럴 때 이 약속은 보장이 될 거다. 그러니 그들 모두가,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13절부터 20절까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통해서 뭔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지키셨다. 우리가 잘나서 이 약속이 보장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보증되는 거다라는 거. 그 하나님이 지금 또 뭘 약속하셨어요? 17절부터 18절 보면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20절 보면 말합니다. 그리로 19절부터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우리가 그 구원, 마지막 구원의 완성에 이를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그쵸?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그쵸? 견고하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소망이 어디로? 휘장 안에, 지금 지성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곳에 들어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그리로 들어가셨다. 그래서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게 인도해 주셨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도 역시 휘장 그 안쪽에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할 것이다라는 소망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 제자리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오히려 퇴보하는 길일 수 있어요. 지금보다 더 완전한 대로 나아가서 보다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기로 약속하셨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그 믿음이 있기에 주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소망을 가지고 담대히 끝까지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가 오히려 퇴보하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보다 더 완전한 도로 나아가 보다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더 합당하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고 계속 위태위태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다 받아들여질 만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복된 그런 신앙인의 삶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 그리고 또한 그 약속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가 나갈 길을 열어주셨던 것 잊지 않게 하시고, 그러기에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힘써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 보좌 앞으로 더욱더 담대하게 하루하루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늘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 제자리에 머물러서 퇴보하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그 또다시, 그쵸? 믿는 사람으로서 또다시 죄에 빠지고 유혹에 빠지고, 그래서 결국은, 그쵸? 다시 회개하기도 어려운 그런 어리석은 상태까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퇴보하지 않도록, 그러기 위해 우리가 더욱더 힘써 이 신앙의 열심을 내고 보다 완전한 대로 나아가고 보다 성숙하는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그 약속이 있기에 그 약속을 믿고 그 믿음으로 인한 소망이 있기에 주님 보좌 앞에 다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소망, 자, 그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어떤 역경이 있고 신앙의 회의가 있을지라도 결국은 주님의 약속을 믿기에 그에 대한 소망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함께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고 한 가지씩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오늘은 아시죠? 그쵸? 예. 잠시만요. 이게 줌이 안 됐었나? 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예, 그건 아니네요. 예. 예. 오늘은 아실 텐데, 참, 우리 병원에서는, 그쵸, 이렇게 여기서 들어가시는 분까지는 잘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만, 예, 부대에서 또 어려운 일은 또 생기긴 생기네요. 제가 여기 와가지고 한 1년 반 가까이 지금 돼가는데, 그동안 이 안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조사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가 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일단은 아닌데요. 어쨌든 간에 이 안에서 한 분이 또 돌아가셔가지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겠죠. 근데 참 가신 분도 안타깝지만 유족들이나 또 부대원들 굉장히 또 마음도 아플 것이고 당분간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이고 그럴 텐데 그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또한 정말 그 모든 일들, 그 혼란 또 잘 극복하고 일어설 수 있도록 이런 일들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가 또 정신 차리고 또 잘할 수 있게 우리들 스스로를 위해 또 우리 부대원들 전체를 위해서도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지금 조사 중이기도 하고요. 아직 장례도 확정이 좀 안 된 상태라 가지고 뭐라고 좀 <laughs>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무튼 그냥 위로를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또한 그 이후에 그런 상황들 또 잘 수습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가 좀 그 부분 위해서 집중적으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 놓고, 그리고 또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우리 마음의 소원들, 간절한 기도 제목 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신 후에 각자 자기의 자리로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